중간에 짤로 뭐 구독, 좋아요 좀 자극 좀 해줘. 구독, 좋아요. 구독이 이쪽에 있나?
쪽입니다.
이쪽에 구독.
<laughs>
안녕하세요. 양악 김선생, 구강악안면외과 전문의 김기정입니다. 반갑습니다.
원장님, 오늘은 댓글 읽기 오랜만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댓글이요.
네.
저는 이제 매일 아침에 출근하면 첫 일이 이거예요. 모니터 켜고 댓글 몇 개 있나 보고 두두두두 두두두두 하면 수술 환자 준비했다 그러면 이제 나와서 수술 환자 보고 그 다음에 수술 들어가요. 아침에 하여튼 저는 댓글에 댓글 달아드립니다. 이런 게 있었나? 귀엽다는 얘기가 듣고 사신 편이세요? 우연히 봤는데 의사 선생님이 왜 이렇게 귀여우신 거 크크크. 썸네임 귀여우세요. 아기 같은 느낌. 마지막에 V로 인사하는 거 귀여우셔요. 아이, 관둬. 안녕하세요. 어, 예. 토끼 귀만 보여. 부터 보고 싶어요 선생님. 이게 이거 부토가 뭐냐면요, 이거 제 친구가 무슨 빨간 구두인가 뭐 그거 만든 영화사 감독이다 사장인데 부끄러운 토끼라고 그래서 거기서 만들었던 캐릭터예요.
상담실에 놓으시는 이유가 딱히 있으신가요?
어, 그냥 아이덴티티 하이치 투 에이치 원 투 티 씨 에이치 님이에요. 하이치 에이치 원 투 씨 티 뭐라고 해야 돼? 선생님, 양악수술로 주걱턱 있는 뾰족한 턱도 완화가 될 거예요. 길고 가름한 정도가 아니라 뾰족해서 고민입니다. 뾰족하다. 그러니까 이제 참 어려운 얘기인데 요 생김이 어떤지를 봐야 되겠죠. 근데 보통은 턱이 나온 사람은 그 뼈 생김이 어떻든 좀 뾰족해 보여요. 근데 들어가면 이제 좀 부드러워지는데, 만약 뾰족한다면 어디 그 다듬어서 어떻게 만들 수는 있겠지만 아마 한국 사람 뼈가 이렇게 뾰족하긴 그렇게 흔하지 않아요. 일부러 요즘 뭐 V라인이다 뭐 해서 뾰족하게 만들잖아요. 턱의 위치만 괜찮다면 예쁜 턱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이천십일 년 타병원에서 양악수술을 했어요. 그런데 지금 이 컨디션이 아니면 절제 부분이 늦고 사랑니 발치한 것도 불편하다. 사십구 세이신데 고민이 많다. 핀 제거를 해야 되느냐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. 글쎄요, 핀 제거 자체는 그렇게 부담이 되는 그런 수술은 아니기 때문에 제거하시는 게 맞지 않나 생각하지만, 핀 제거하고 나서도 그것 때문에 또 불편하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전 경험이 있어요. 그래서 조심스럽네요. 예. 윤석준님께서 양악수술 후 땡김이라는 장치가 효과가 있느냐, 온찜질은 해주는 게 좋겠냐. 땡김이 뭐 나쁠 거였겠지만 굳이 할 건 아니다 정도가 제 의견이에요. 뭐 저는 딱 그냥 하지 말라고 보통 얘기해요. 편하게 갑시다 라고 얘기해요. 비에프지께서 돈 주고 편집사 쓰시는 거면 그냥 바꾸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손커님은 편집 개 못하네. 저희도 계속 회의하고 있고 내용 전달도 하지만 유쾌하게 웃으면서 볼 수 있는 그런 어, 어느 정도 선에서 그걸 이제 맞출지는 아마 앞으로 더, 더 알려주실 거라고 생각해요. 에스럭키님이 양악수술 너무 겁나요. 오케이, 겁나요. 겁나죠. 수술이 겁나지 않는 게 어디 있어요. 저도 겁나요. 저도 요즘 목 디스크 때문에 되게 고생을 하고 있는데 지금 물리치료나 주사치료 하고 있는데 이거 아무래도 더 수술 가, 가게 될 것 같아, 나도. 그래서 만약에 척추 수술하게 되면 그건 더 위험한 수술이니까. 그러나 많이 해보시고 잘하시는 선생님 잘 찾으시면요, 생각보다 수월하게 지나가요. 이렇게 많아. 어, 크리스티나 설님, 양악수술 후에 인중이 길어 보인다든지 길어 보이면 어떡하냐. 오케이, 길어질 수 있어요. 이게 더 입이 들어간다든지 뭐 그러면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생각하고 해야 돼요. 저번에 연조직에 대한 말했을 때처럼 인중길이나 이런 것도 생각해서 하는데, 잘라서 이렇게 인중길이를 줄이는 수술도 없는 건 아니에요. 근데 그건 정말 아주 심하지 않는 경우는 시술하지 않는 거고요. 길어 보이지 않도록 수술 방향을 잘 정해야겠죠. 테르주피라고 해야 되겠어요. 그래서 악궁 확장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. 어, 악궁 확장술은 언제 뭐 컨텐츠로 제작해 볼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. 내용은 별거 없어요. 악궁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걸 넓혀주는 건데, 뭐 이렇게 금을 거서 이렇게 잘라서 금을 건 다음에 스크루를 이렇게 벌리는 거죠. 그, 그거에 대해서는 언제 한번 기회가 있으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지수님이 팔 일차 도자님인데 어느 영상에 댓글을 달다 이고장입니다. 잘할게요 그 말씀이 좋았고 잘 됐어요 말씀에 감사드리고 계속 감사하시다고 하셨네요. 예, 저보고 양악수술의 시조새다. 아이, 이런, 이런 말은 저도 뭐 부끄럽고 말도 안 되고요. 이게 보호자님들께서 곁에서 같이 고생하세요. 그리고 잘 회복되어 가는 과정을 같이 겪으시면서 그 기쁨이 있거든요. 아이가 밝아지고 예뻐지고 좋은 얼굴, 비율을 갖게 되면 그 다음에 굉장히 자신감이 있고 그리고 밝아져요. 그 과정을 이제 보호자님들도 같이 보시니까 굉장히 좋아하셔요. 에이치제이님은 아, 이거 아파요. 자기가 사춘기 때 뭐 놀림 당했던 거. 쟤는 옆모습 웃게 생겼어. 자살한다. 턱돌이다. 턱장군이다. 뭐, 아, 이런, 이런 말을 들어서 고생했었는데 수술 끝나고 나서 너무너무 좋았다. 뭐 감사함의 표현을 이 자리에서 주셨네요. 이런 것 때문에 저 이거 택한 거 제가 잘했구나라는 생각해요. 어떤 사람한테 이런 기쁨을 줄 수 있는 직업이 몇, 몇이나 있겠어요. 이런 글 때문에 이래요. 돈 많이 벌고 뭐 이런 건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. 저도 무뚝뚝해서 마지막 내용 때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. 기죽지 말고 당당하게 사시라. 그건 진짜 제 마음입니다. 예.
선생님, 그럼 무뚝뚝해서 평소에 못하셨던 말 지금 영상 편지 한번.
아, 됐어. 하여튼 화이팅! 하여튼 멋지게 삽시다. 그거 뭐 인생 뭐 있어? 화이팅! 하여튼 멋지게 삽시다. 네, 오늘은 하여튼 그동안 유튜브에 달아주셨던 댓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언급하면서 답변을 드렸고요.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제가 하나하나 답변 드릴 거고, 재미없는 <laughs> 댓글 말고 하여튼 재밌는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